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인사할 때 오늘도 행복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죄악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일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내 경험으로 어, 타락한 세상입니다. 죄악된 세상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믿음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런 세상입니다. 거기다가 나를 던져놨어요. 그러면 거기서 내가 살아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믿음 지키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세상 아닙니까? 얼마나 바쁜지, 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는지, 얼마나 또 가고 싶은 데도 많고 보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런데 자기를 절제하고 또 나를 지키고 시간을 지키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고 믿음의 삶을 산다는 건 외적인 부분에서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쉽지 않다고 해서 그 일이 가치면에서 따지면 가치가 없느냐? 아니죠. 쉽지 않지만 그것이 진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해야 되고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 군에 갔을 때 이제 훈련을 마치고 연대장, 연대 이제 대기하면서 연대장하고 이렇게 면담을 하는데 연대장님이 그런 말씀을 해요. 그분이 나중에 사령관까지 하신 분인데 알고 봤더니 집사님이더라고요. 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예전에 일제시대 때 일본인들이 호랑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호랑이 우리에다가 밥으로 뭘 줬냐면 호랑이 먹이로 진돗개를, 진돗개를 몇 마리를 던져줬대요. 잡아먹으라고. 근데 한참 있다 가서 보니까 진돗개가 잡아먹힌 게 아니라 호랑이가 잡아먹혔더래요. 그만큼 진돗개가 이렇게 용맹하기도 한데 말하는 건 뭐냐면 우리는 진돗개 같은 사람들이에요. 비록 숫자도 작고 뭐 육십만 군대 가운데 우린 고작 해병대 해봐야 삼만 명이 채 안 되니까 작지만 강한 군대. 그러면서 그걸 얘기하면서 했는데 제 머릿속에 지금 삼십 년 훌쩍 넘었는데 지금까지 그게 생생하게 기억이 돼요. 어, 먹이로 던져졌는데 먹이가 될 줄 알았더니 뭐하더라? 잡아먹더라.
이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사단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면서 뭐 할 자를 찾는데요? 삼킬 자 찾는다고 하잖아요. 누구를 삼킬까요? 삼킬 만한 자를 찾는 거야. <laughs> 눈을 부릅뜨고 한번 보세요. 원수 마귀 사단이 누구에게 역사하려고 누구를 삼키려고 하는지. 삼키려고 딱 봤더니 아, 이거 못 먹을 거야. 자기가 잡아먹히는. 그래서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시험 한번 걸어봤더니 아니야. 시험 걸면 걸수록 손해인 거야. 그래서 원수 마귀가 두 손 들고 떠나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또 여러 가지 많은 환경과 여건들을 막 만들고 조성해서 믿음 잃어버리게 만들고 약하게 만들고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려고 했더니 웬걸 세상이 타락하면 할수록 밤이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빛은 뭐 할까요? 더 밝게 빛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나 이런 때 제일 조심할 때가 사실은 해 뜨기 전이나 해 넘어갈 때 이런 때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어두운 것도 아니고 밝은 것도 아니고 어중간해. 그러니까 어슴푸레한 그 시간이 약간 좀 헷갈리는 그런 시간이 되는 거예요. 차라리 어두면 어둘 때는 이제 좀 거기에 맞게 반응하고 밝을 때는 밝은 대로 반응을 하는데, 그래서 어두면 어둘수록 빛은 더 밝게 빛납니다. 세상이 타락하면 타락할수록 예수 믿는 우리의 삶이 더욱더 빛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사람을 다 통틀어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성도랍니다. 성도. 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뭐 이렇게 말하 부르는 그런 직분보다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일컬어서 누구라고 불러요? 성도. 거룩할 성자 무리도자를 써가지고 성도라고 하는데 거룩한 무리래. 예수 믿는 사람을 누구라고요? 거룩한 무리. 성도. 그러니까 거룩하다라고 하는 그 말 안에, 그 테두리 안에 누굴 뒀냐면 예수 믿는 사람을 그 안에 둔 거예요. 그러면 그 밖은 어떨까요? 거룩하지 않다는 얘기죠. 죄가 가득해요. 타락이, 욕심이, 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어떤 악한 일들이 가득한데, 그러니까 세상을 통틀어서 말할 때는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삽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오늘도 지키시고 도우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죄악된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해서 불러내신, 그래서 교회를 말할 때는 이제 조금 어려운 말을 에클레시아라고 이제 헬라어로 말을 하는데요. 밖으로 불러냈다. 어디로요? 죄악된 곳에서 밖으로 불러낸 거예요.
멸망받을 곳에 하나님이 불러내신 거예요. 망할 자리에서 살 자리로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교회를 만드시고, 사실은 그 교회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뭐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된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나를 성전 삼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답니다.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성도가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셨으니 이제는 다른 데에 눈 돌릴 틈이 없는 거예요. 어, 저기 보니까 저기는 굉장히 어두운데, 저쪽에 보니까 저기는 굉장히 타락했는데, 아, 저기는 눈 뜨고 볼 수 없는 아주 뭐한 일들이 있는데, 이런 소리, 뭐 누구는 어떻게 하고 누구는 또 어떻고 있던 애 저던 애 막 이런 소리 할 필요가 없는 것은 무엇 때문이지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뭐 하셨다? 택하셨다. 구별하셨다. 부르셨다. 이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고르고 뽑은 나를 택하셨다. 로마서 팔 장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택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 지옥 간다고 졸졸 그 뒤로 따라갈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도살장에 혹시 가보셨나요? 도살장 가보셨어요? 마음이 어떠시던가요? 아무리 우리가 맛있게 먹는 <laughs> 그런 돼지고기지만 뭐 소, 소 도축장엔 제가 안 가봤어요. 이렇게, 아, 돼지 도축장에는 이렇게 도살장에 가봤는데 그냥 줄줄줄줄 따라가죠. 줄줄 따라가면 자동으로 그냥 어느 그 자리로 가는 거예요? 죽을 자리로 그냥 쭉 따라와요. 안 따라올 때 어떻게 한다 그래요? 먹을 걸 앞에다가 줄 콩이나 뭐 이렇게 쭉 떨어뜨린다 그래요. 그러면 줄 요즘에는 그럴 틈도 없이 그냥 확 밀어 제키니까 그러면 쭉 가서 요즘엔 자동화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세상 사람들이 가고 있는 그 길이 죄악된 길이 멸망의 길이, 여러분 우리가 가는 십자가의 길, 천국의 길, 소망의 살 길과 크게 다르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그 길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사흘 후면 이제 성탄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을 빌립보서 일 장에서 뭐라고 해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하나님과 똑같으신 분이시다. 이거죠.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죠. 본체라는 건 그냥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님이시죠. 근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스스로 버리신 거예요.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만 가지고도 황송한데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죽기까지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유는 뭘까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녀 삼으시려고. 그래서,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구원받으라고. 그래도 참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럼 밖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예수 믿으세요 해보세요. 그럼 어, 너무 고마워요 이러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밖에서 지나가는 사람 다 해도 한 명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은데 안 그럴까요? 안 믿는 사람 중에서 예수 믿고 천국 가시지요 하면 어, 너무 고맙다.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살 길을 이렇게 알려주시냐 이럴 사람 있을까요? 제가 볼 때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몰라서 그렇지요. 그냥 오히려 그렇게 하면 미친놈 아니야? 기분 나쁘네? 막 흘겨보기도 하고 뭐라고 욕도 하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근데 그런 과정들을 다 지나서 어쨌든 오늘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이 한 시간이 귀하고 복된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전 삼백사십구 장 찬송 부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뭐냐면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여기서 무슨 단어가 제 머릿속에 각인되냐면 다른 사람 어쩌든지. 다들 그래요. 딴 사람도 다 그래요. 아니, 남들도 다 그런 이 말을 우리가 제일 많이 하잖아요. 핑계 댈 때. 그렇죠? 아이, 다른 사람도 다 그래요. 다 그렇게 하는데요. 그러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라고요. 성경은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는 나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백구십 장에서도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다음에요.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세상 풍조는 나날이. 여러분, 평안할 때가, 우리가 살아오면서 조용할 때가, 아무 문제 없었을 때가 얼마나 있었을까요? 살아오면서. 그런 해가 있었나요? 이천십구 년은 괜찮았나요? 이천 년도는 아무 문제 없었나요? 천구백구십 년도는 상관없었나요? 어, 벌써니까 이천이십사 년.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요? 천구백육십, 어, 벌써 시간 한참 됐네.
생년월일 얘기할 때 제가 어, 육십 년대생이 야 벌써 이렇게 예전이 되었네. 그때는 평안했을까요? 평안했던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가면 갈수록 새로운 문제가 있고 새로운 일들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계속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치 말아야 될 게 뭐가 있대요? 나는 내 믿음 뭐하리니? 지키리니. 아멘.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 붙들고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기하고 오늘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가 비슷한 그런 시기인데요. 어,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얼마나 타락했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악됐는지, 하나님께서 그 죄악되고 타락한 그런 죄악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너무 타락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무 하나님에게서 멀리 있다. 이러다가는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심판이 있다. 결국은 크게 하나님께 매맞을 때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하라는 얘기죠? 돌이켜라, 돌이켜라. 하나님의 은혜 구해라. 하나님께 가까이 와라. 이사야 선지자도 그랬고 미가 선지자도 그랬는데 결국은, 결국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 한번 다시 띄워주고 한번 보실까요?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여름 과일을 다 땄습니다. 포도도 다 거뒀습니다. 나무에 이제는 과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아이고 내가 좀 먹으려고 했더니 이미 다 누가 다 따갔네? 남은 게 없는 거예요. 아이고 이제 좀 뭔가 좀 해보려고 했더니 벌써 나이가 이렇게 됐네. 그래서 자주 하는 말 뭐죠? 십 년만? 진짜 그렇습니까? 십 년만 젊었더라면 아 그때 내가 뭔가 좀 해볼 것 같은데, 무슨 여기서 잘 쓰는 말이 있는데 만, 무슨, 뭐, 무슨 콩떡이라는 말 이런 하죠? 예? 아이고 아나 쑥떡 만만해 콩떡이다 이런 말들을 하든가. 충청도에서는 십 년 젊어보세요. 그때도 똑같이 그 소리 했어요. 십 년만 젊었었더라면. 핑계대지 마시기 바래요. 아무리 그 말을 <laughs> 아무리 그 말 열심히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해도 십 년 젊어질 수 없습니다. 지금이 제일 젊어요. 우리 남은 사람들 지금이 가장 젊어요. 아멘? 진짜요. 오늘이 제일 젊다니까요. 앞으로 남은 삶을 계산하면 지금이 가장 젊을 때야. 내일이면 하루 더 늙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 들면 아 하루라도 빨리 지금이라도 이 마음 가지고 하나라도 뭔가 좀 똑바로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아, 십 년만 젊어도 아 왕년에 내가 날라다니고 날라다니고 뭐 날라서 뭐하게. 예? 제비가 아무리 날라도 별 볼 일 없잖아요.
오늘 이 시간 내가 할 일이 뭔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근데 보니까 이제 먹으려고 봤더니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이 절에도요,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옳게 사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한번 온전히 깨끗하게 잘 살아보려고 했더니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그렇지 않게 사는데 나라고 나라고 뭘 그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삼 절도 보니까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악을 부지런히 행하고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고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뭐래요? 결합하니. 이 말을 요즘에는 좀 다른 말로 표현해요. 결자를 다른 말로 하더라고요. 야자로 바꾼 거 여러분 아십니까? 야합이라는 말 아시나요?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합했다 찢었다 합했다 찢었다 이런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시대, 성경이 쓰여졌던 그 시대나 지금이나 지금 이때만 해도 한 삼천 년 가까이 되는데 그렇게 오래전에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에 기록된 그 성경 그 시대하고 오늘하고 제가 보니까 오늘날 시대를 보고 그냥 기록한 것처럼 느껴질 만큼 별로 다르게 느껴지질 않는 거예요. 사 절도 보니까요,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나 허물 없어요. 착해요. 나 열심히 살아요. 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춰보니까 형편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가운데 뭐라고 말씀해요? 아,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웃을 뭐하래요? 사랑해라. 어, 이상하네. 성경에 이웃을 사랑했는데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내 입에 문을 지킬지어다. 이웃도 못 믿고 친구도 못 믿고 함께 사는 사람도 못 믿을 세상이 됐다는 거죠. 입 조심해라. 이 사람만큼은 진짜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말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한 그 말이 저쪽에서부터 들려와. 여러분 아무도 믿지 마시기 바래요. 여러분 저한테는 절대 비밀, 비밀이 있으시면 그 비밀을 저한테 말하지 마시기 바래요. 저 힘들어요. 내 안에 지금 몇 가지 비밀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은 절대 남한테 하면 안 돼. 근데 얼마나 하고 싶어지는지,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진짜 하고 싶어지는 거야. 입이 근지러워.
근데 그 말을 이제 같이 사는 사람한테도 못하고, 왜냐면 상대방이 하지 말랬으니까. 근데 그거 지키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니, 그걸 가슴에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지금까지도 막 어려운 부분인데, 아, 그럴 것 같으면 나한테는 뭐라고 얘기를 했대. 안 해도 되는데 괜히 해줘가지고 막 힘들 때가 있는데, 그렇게 타락하고 믿지 못할 그런 세상이 되었다. 그 다음 육 절은 더하지요. 육 절 한번 보니까 뭐라고 해요? 아들이 아버지를, 딸이 어머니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그러면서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로다. 원수 멀리서 찾지 마시기 바래요. 어디 있어요? 이미 집안에 있다. 이런 세상이 되었으면 살만할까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런 세상에서 진짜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아이, 썩어버린 세상 그냥 망해버리라 싶은, 전쟁이라도 나버려라. 그냥 핵폭탄이 터져서 그냥 다 멸망, 이런 생각 들 만한 그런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그 다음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습니다. 칠 절 한번 보죠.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여기까지. 아멘. 오늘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믿음을 고백하면서 하는 말 뭐예요? 오직 나는 누구를? 여호와를. 뭐 한대요? 우러러보는 거예요. 세상 보니까 온전한 곳이 없는 것 같아. 소망이 없는 것 같아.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가 없을 만큼 눈 뜨고는 못 봐줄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냥 귀를 막고 싶고 눈을 감고 싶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미가 선지자는 누구를 본대요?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어렵고 힘들 때, 고난 있을 때, 세상이 다 썩었다고 느껴질 때, 사람들이 다 자기 욕심을 따라서 행한다고 그렇게 행할 때, 믿지 못할 그런 상황들이 많아질 때, 그때 탄식하고 한탄하고 나도 그냥 에라 모르겠다 똑같이 그냥 세상 풍조대로 살아야 돼. 이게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 뭐 하래요? 오직 나는 누구를요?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하나님을 기대하겠다. 하나님께 간구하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뭐 하실 것이다? 들으실 것이다. 이 믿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 선지자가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리로다. 기가 막힌 세상이 됐고 눈 뜨고도 코베 가는 세상. 저 어릴 때도 그 소리는 했어요. 서울 가면 눈 뜨고도 코베 간다. 그래서 이제 어릴 때 그러니까 서울 한번 제가 초등학교 때 한번 갔는데 갈 때 언제면 코를 조심하고 다녔어요. 코베 간다고 하니까 이 말이 어릴 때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잖아요. 설명을 안 해주니까. 야, 서울 가면 눈 뜨고도 코베 간대. 코만 조심하면 되겠구나 이러고 다녔는데 그런 세상인데 그때가 벌써 몇 년 전이에요.
오십 년 전이거든요. 저한테도. 그런데 지금 세상 속에 우리가 바라볼 때 그보다 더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오직 뭐래요? 하나님만 바라보라. 뿐만 아니라 삼 장 팔 절에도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채움을 얻고, 사 장 오 절에도요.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그리고 오늘 칠 장 칠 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리겠다. 다른 사람 어떻든지 상관없이 나는 뭐하리겠다? 내 믿음 지키겠다. 이 각오와 다짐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 통해서 일하시고 그를 축복하십니다. 그 사람 때문에 그 나라를, 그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시는 거예요. 성경 보니까 다른 여러 모든 사람이 다 그러라고 말씀하지 않잖아요. 의로운 사람 열 명만 있어도, 의로운 사람 단 한 명만이라도 예루살렘 거리 가서 찾을 수 있다면 내가 내 심판을 그곳에 내리지 않겠다고 주님 말씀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찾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못 만나서 못 보셔서 결국 멸망을 당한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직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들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육 장 팔 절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를 순히 받고 그것을 정하신 자를 순종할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해라. 하나님이 채찍으로 때리실지라도 그러면 그 채찍 맞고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은 내게 베푸시는 그런 은혜가 있고 구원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순종치 못하고 죄 가운데 거하는 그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는데요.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성경에 있으니까 한 장만 넘겨서 보면요. 십사 절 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한마디로 뭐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죄 가운데서 가진, 가진 방법 다 동원해서 어떤 일을 해봐라. 결국은 하나님 뭐 하고 계신데요? 수포로 돌아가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게 하신다. 여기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원수마귀의 궤계가 있고 악한 영의 그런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날에 복이 있고 형통함이 있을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오직 나는 누구를? 하나님을.
오직 나는 믿음을, 오직 나만이라도 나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신앙을 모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제가 다짐하고 작정하기 원합니다. 오늘 육 장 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이 타락했다고 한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악해졌다고 원망할 것도 없습니다. 세상은 본래 그런 곳이고 원수마귀는 지금도 공중권세 잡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믿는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기 원하시고 또 세상에 맛을 내는 소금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오직 나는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고 또 더럽고 추한 곳을 치료하는 그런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나를 써주시기를 오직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라고 한 목소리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